락이는 조용한 일이 없네. 십오 년을 내 몸에 가시 화나자마나지 않지 매 순간 열심히 참 무대와
이노시스세요? 그냥 모자가 필요하시면은
같이 오빠 또 한 번 무대를 나비 효과.
무슨 모자? 카오스 루타비스 모자? 오, 좋은 거 나왔네. 제가 말했던 거, 그 반짝이는 빨간 별 물약, 저게 꽤 비쌀 거예요. 아니에요, 빨간색이 더 좋아요. 저거는.
Yeah. 어서와는 거리가 멀어.
반짝이는 파란 별 물약도 있고 빨간 별 물약도 있고 황금별 물약도 있는데, 황금별 물약은 뭐야, 가격이 쓰레기인데?
수많은 알다시피 이 몸이 꽤 많이 영화에 I get it all. 이젠 모두를 붙잡을 노래를.
그래도 파란 별 물약도 생각보다는 비싸네. 하도 사람들이 요새 방, 아씨 잠깐만, 아 잘못 잘못 들어갔어 씨. 하도 사람들이 방무 구리다 그래가지고 인식상 많이 안 좋아졌을까 싶었는데 실수했죠 이거. 어, 잠깐만, 나 뭐하고 있냐. 영상 소스를 이런 걸로 만들면 안 되는데? 이 재물을 받는다 해야 되는데 계속 잘못 눌렀어. 오늘은 뭔 개그를 이런 식으로 하는구만. 왜 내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아쉬운 사람 내가 아닌데?
마음이 간지러 그만 아잉 기뻐서 아잉 아잉 예민해 예민해.
아까는 노멀이었어요. 이제 본노입니다. 원래 노멀을 먼저 가고 카오스를 나중에 가요.
그대를 일 초만 못 봐도 눈살이 녹아 떠버려.
카오스를 먼저 가면 나중에 노멀 잊어먹고 안 가거든요.
자꾸만 꺼이꺼이 목 아파 꺼이꺼이 예민해 예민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카오스입니다.
알러지 같은 내 사랑 멀쩡하던 날 시큰하게 훌쩍거리게 쥐었다 폈다 왔다 갔다. 오, 멋지면 다야 잘생기면 다야 징글징글징글하게.
어, 잠깐만. 아우씨, 깜짝이야.
좋았어.
돼지는 줄 알았네.
미쳐 미쳐 빠져 빠져 온몸이 저려 뼛속까지 저려 찌릿찌릿찌릿하게. 우와, 어떡해
와, 잠깐만!
내 맘 집어삼켜.
와, <laughs> 네. 의지, 용사의 의지를 언제 썼지? 왜 저기 쿨일까? 아이씨.
그대가 툭 던진 농담도 밤새도록 내 맘을 괴롭혀. 궁금해 어잉 어잉 생각해 어잉 어잉 예민해 예민해.
아, 벌써.
알러지 같은 내 사랑 얌전하던 날 정신없게
왜 여기 그것도 없지? 아, 네! 잠깐만!
아찔하게 짜릿하게. 오, 멋지면 다야 잘생기면 다야 징글징글징글하게.
잠깐만. 이건 상관없긴 한데. 에이씨. 됐다. 극딜 가자! 극딜 가자! 씨. bind가 있으니까 극딜 넣기도 쉽겠지. 됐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너 이 새끼 건방져. 맞고! 됐어, 됐. 이제 잡았네요. 아이, 순간 평정심을 잃었던 것일 뿐이야. 나 잘 잡을 수 있어. 아.
그냥 때려봐. 이번에 Relic Unbound라고 새로 나온 요 스킬 있잖아요. 요게 꽤 데미지가 나오나봐요. 저 지금 Discharge form인데 블래스트 폼으로 쓰면은 네, 여덟 번 공격하는 게 네 번 발사되는데 네 발까지 발사되니까 순간적으로 몇 번 때릴 수 있는 거냐? 삼십이 곱하기 사? 백사십사? 아닌데? 아니 삼십이 곱하기 사는 백이십팔이구나. 이때쯤 요걸 써주면은 한방. 중에서는 되게 이쁘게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이노시스 서버 파플라투스 매칭 언제쯤 되나 보자. 씨. 네가 먼저 되냐 내가 먼저 네가 먼저 포기하냐 내가 먼저 포기하냐 수준인데 매칭 좀 시켜주세요. <laughs> 안 되나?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건가요 제가? 어쩔 수 없지. <laughs> 에이, 의지 쓰고 지금 어떡하지? 아이씨. 와, 저 미친. <laughs> 아, 의지 쿨이 안 돌았을 때 이럴 줄 알았어야 했는데. 아, 억울하다. 아, 그, 이건 제가 좀 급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오, 저, 저 미친! 안 돼! 아! <laughs> 와, 억울해. 텔레포트를 저딴 식으로 시키니. 막아야겠다. 억울한 게 많은 보스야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재밌는 보스긴 하지.
Like a crash, the whole thing spun out of control. Oh, on a wire, we were dancing. Two kids, no consequences. Pull the trigger without thinking. There's only one way down this road. It was like a time bomb set in motion. We knew that we were destined
바이퍼가 딱 이 정도 데미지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to pull you out of the wreckage. You know I'm never gonna let you go. We're like a time bomb.
비숍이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세지 않아요?
Baby, we're like a time bomb. But I need it, wouldn't have it any other way. Well, there's no way out of this, so let's stay in. Every storm that comes also comes to an end. Oh, resistance is useless.
비숍 꽤 생각보다 많이 세! <laughs>
Fearless, like a bullet shooting love sick. There's only one way down this road. It was like a time bomb set in motion. We knew that we were destined to explode.
와우.
And if I had to pull you out
아이씨, 불독은 아무 보스에나 그냥 잘 잡잖아. <laughs> 불독에게 보스란. 저도 불독을 해봐서 아는데 말이죠. 파플라투스 길 뚫어놨네? 한번 해볼까? 지금 아니면은 이럴 때 아니면 한번 해봐. 날림 할 수 있다. 도전. 카오스 바로 들어왔어요 지금.
I know a lot of y'all wouldn't expect it. Hard I see this beat is way above hectic. I've been elected.
비숍은 폭딜로 잡는 게 아니에요.
Take over your black man.
언젠가 때리다 보면 잡히겠지 하는 기분으로 잡는 거예요.
Bring the human. You need to get developed, so shut the hell up.
미알링크는 옮겨왔으니까 그건 걱정할 필요 없고.
So when you're gone, I guess I
요이 쉣. 안 나오나 잡목. 숟가락 딜로 잡는다. 언젠간 잡을 수 있다. 쉘. 시간의 틈. 오, 오차 축하드립니다. 매매셨구나. 다른 사람들의 박수를 좀 더 받아두셔도 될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비숍 생각보다 잘 잡는데? 비숍 생각보다 잘 잡는데요? 비숍 특성상 시간의 틈을 쓰든 뭘 쓰든 별로 무섭지도 않은데? 내가 비숍을 너무 무시했니? 비숍 좋은데? 그니까요. 돈 많이 벌겠다. 돈 벌러 다녀야지 앞으로. 비숍 좋네. 이거는 좀 막아야 되는데? 알아서 막아지는구나. 숟가락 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숟가락이 퍽퍽 파시네요. 좋은데? 카이저는 파플 진작 잡았죠?
숟가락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매우 크네요. 팍팍 파지네 진짜. 이 정도면 잡을만 하구만. 괜히 쫄았네 이씨. 비숍 좋다.